가정에서 컴퓨터들 다들 사용하실 텐데요. 여러분은 책상 밑에 선 정리 잘 되어 있으신가요? 게임하다가 발로 잘못 건드려서 꺼지고 청소기 돌리는데 걸리적거리고 이런 고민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멀티탭을 공중부양시키고 선을 깔끔하게 정리할 건데요. 오늘 정리템은 선정리 클립, 벨크로, 선정리 벨크로 이렇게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우선 컴퓨터 책상 위에서 항상 이동 및 쓰러지는 공유기를 벨크로를 이용해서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주고 책상 위 선들을 정리했습니다. 본체 청소할 걸 생각해서 선을 좀 여유있게 남기고 선정리 벨크로를 이용해 정리하겠습니다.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지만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등 교체 작업이 필요할 때 편의성을 생각해 벨크로를 이용했습니다. 다음은 멀티탭을 책상 바디에 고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벨크로를 이용해 부착해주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물론 벨크로에 부착된 양면 테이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처럼 이런 중간 기둥이 없는 분들은 화면과 같이 책상 상단 아랫부분에 붙여두시면 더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멀티탭이 자리를 잡았다면 이제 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는 많은 선이 겹치는 부분을 우선 선정리 벨크로를 이용해 정리해주고요. 클립은 두꺼운 선에 끼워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선정리 벨크로가 좀 더 컸다면 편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집은 컴퓨터가 두 대가 연결되어 있어서 선이 좀 많지만 한 대이신 분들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인데요. 바닥을 보니 가슴이 펑 트이네요. 기분도 좋고 청소도 이렇게 편하게 가능해졌습니다. 선 정리는 최종적으로 이렇게 됐고요. 아, 그냥 다 천장에 붙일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망설이던 선 정리 고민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보통 화장실에서 양치들 하시잖아요. 그럼 대부분 화장실에 칫솔이랑 치약이랑 비치되어 있으신데요. 혹시 저희 집처럼 치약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널브러져 있지 않으신가요? 깔끔하게 정리해보고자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어? 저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부착만 해주면 되는 치약 정리 및 거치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집은 어른용 치약, 막내용 치약 이렇게 두 가지 치약을 걸어서 사용하며 이렇게 다 사용한 치약은 함께 배송된 이것을 이용해 쉽게 남은 치약을 밀어서 짜 쓸 수 있습니다. 사용은 치약을 짜서 쓰고 그냥 밀어서 넣으면 끝. 사용할 때는 위로 살짝 밀면서 옆으로 빼내면 쉽게 빠집니다. 화면과 같이 이렇게 안쪽에 클립이 잡아주는 방식이라서 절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얼마 안되는 저렴한 비용에 인테리어 효과에 실용적인 면까지 요놈 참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부분의 가정에 안방이든 거실이든 화장실에 다들 설치되어 있을 듯한 아이템, 화장지 거치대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상품인데요. 대부분 화장실에서 큰일 치를 때 핸드폰 사용 많이들 하시잖아요.
나만 그런가? 근데 볼일 다 보고 핸드폰 내려놓을 데가 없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저희 집 안방 화장실에 휴지만 걸 수 있어서요. 이번에 바꿔봤습니다. 무타공 상품으로 설치가 너무 쉬운 상품이에요. 우선 기존 제품을 탈착하는데 이렇게 돌려주면 육각 렌즈용 볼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요거만 빼주면 짠! 바로 분리가 되고요. 커터칼을 이용해 이 부분 평탄화를 해주고 준비한 상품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벽에 붙여주면 끝! 간단하게 설치가 마무리됐습니다. 설치 후 바로 쓰지 마시고 양면 테이프가 어느 정도 굳어질 때까지 반나절 정도 지나서 저처럼 핸드폰, 물티슈 등을 올려놓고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화장실 거치대는 너무 다양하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서 저는 저렴한 걸 샀는데요. 본인 취향에 맞는 걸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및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